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형님들 리디아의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좀 패턴 그리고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인 딜캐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캐릭터가 일단 딜캐 10프레임 딜캐는 3개가 있어요. 뭐가 있냐? 일단은 원투가 있어요. 기본적인 전캐릭 공통 10프레임. 그리고 원포가 있어요. 사실 원포는 쓸 이유는 그렇게는 없어. 왜냐면 원투가 플러스 5고 원포가 플러스 1이에요. 그 대신 이득이 적은 대신 데미지가 훨씬 더 셉니다. 보이시죠? 24, 1, 2, 15. 근데 얘는 10프레임 딜캐가 하나가 더 있어요. 1, 2, 2. 그리고 플러스 8인데 이 1, 2, 2를 때렸을 때는 뒷고양이 자세가 됩니다. 뒷고양이 자세가 되면서 플러스 8을 챙겨요. 그리고 11프레임 딜캐, 뒤 왼손 오른손, 이게 11프레임이에요. 뒤 왼손 오른손이, 뒤 왼손 오른손이 11프레임인데, 근데 이것도 상단이기 때문에 맞히면 플러스 5지만 앉은 자세가 됩니다. 그리고 12프레임은 앞으로 오른손 오른발, 일명 벽감기죠. 12프레임 앞으로 오른손 오른발. 13프레임은 뒤로 오른손 왼손, 이게 13프레임입니다. 뒤 오른손 왼손 13프레임 플러스 5를 챙기죠. 그 다음에 14프레임은 앞으로 양손 상태에서 왼발, 그 다음에 양손을 연타하시면 그냥 나가요. 솔직히 전 command가 있는데 어려우니까 그냥 앞으로 양손 다음에 하키로 앞으로 양손 다음에 왼발 누르고 양손만 연타하면 돼요. 이게 14입니다. 전타 확정이에요. 1타 맞으면 전타 확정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양손, 왼발, 양손, 양손 계속 연타하면 됩니다. 그리고 15프레임은 일단 컷킥이 있어요. 15프레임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 기원권. 기원권 15프레임 딜캐가 있어요. 근데 참고로 이거는 막히고 딜캐가 없습니다. 막히고 딜캐가 없어요. 마이너스 6인 대신 맞췄을 경우에는 플러스 11을 챙기면서 뒷고양이 자세로 갑니다. 이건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자세는요. 근데 이 캐릭터가 기원권이 카운터 나면 후속타가 존재해요. 이렇게 후속타가 기원권을 맞췄을 때, 아이고, 양손이라든가 아니면 앞으로 자세, 뒷고양이에서 앞으로 해서 오른손까지 이렇게 해서 후속타가 존재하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15프레임 딜캐를 일단 서서까지 알아봤고요. 일단 기상 딜캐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얘는 일단 10프레임 딜캐는 짠손입니다. 전캐릭 공통이에요. 짠손이. 그 다음에 11프레임 딜캐가 기상 오른발 오른손이에요. 플러스 8을 챙기죠. 그 다음에 앉은 상태에서 대각선 3을 앞쪽을 유지하면서 오른손 눌러주면 12프레임. 그리고 13프레임은 기상 1, 2 플러스 6을 챙깁니다. 그리고 기상 1 오른발 하면 13프레임 똑같이 돼요. 대신 자빠지면서 벽강도 유도하겠죠. 1 오른발. 그 다음에 14프레임 딜캐는 기상 왼발 오른손이에요. 이게 딜캐가 있어요. 대신 막히면 딜캐가 있고 여러가지 있지만 이게 월 바운드고, 당연히 기상 오른손은 기상 어퍼, 이렇게 딜캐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알아볼 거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뭐가 있냐? 일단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원투 같은 경우에는 원투를 때렸을 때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기원권을 깔면 모든 발을 씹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뭐냐면, 원투투를 딜캐 했을 때 이 뒷고양이 자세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뒷고양이 자세예요. 뒤양발이. 이게 뒷고양이, 이게 앞고양이에요. 뒷고양이, 앞고양이. 좀 달라요. 그래서 66 오른손이 앞고양이 자세로 캔슬이 되면서 플러스 15인데 이 자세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기술을 때렸을 때 이게 뒷고양이가 되는지 앞고양이가 되는지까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어렵긴 해요, 캐릭터가. 근데 익숙해지면 되게 재밌을 수 있으니까 좀 어느 정도 익숙하는 거 공부도 하고 연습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원투투를 때렸어요. 이 원투투를 때렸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원투투를 때리면 뒷자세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제가 파해까지 같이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원투투를 때리면 분명히 플러스를 챙깁니다. 근데 이 원투투를 때렸을 때 양손이 모든 발락을 다 씹어요. 모든 발락을 다 씹어. 원투투를 때렸을 때 양손이 모든 발락을 다 씹어. 짠손까지 이겨요. 근데 문제는 이 원투투 때리고 뒷고양이에서 양손이 막히면 딜캐가 있습니다. 똑같이. 그래서 되게 양손을 쓰기는 애매해요. 근데 대신 초보자분들이 하긴 좋아요. 왜냐? 원투투 때렸어. 그러면 양손을 깔면 모든 발락을 다 씹어. 그러면 여기서 원투투를 깔아놓고 플러스 8인 상태에서 조금 더 이렇게 양손을 깔아놓고서 상대방이 중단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원투투 다음에 오른발 나락이 있는 겁니다. 뒷고양장에서 오른발 오른발을 해주면 나락류의 기술이 나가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불안하다. 그러면 여기서 하고 투 왼발까지 해주는 거예요. 투 왼발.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양손이 발동이 느리고 오른손 왼발이 발동이 빠른데 왜 모든 발락을 못 씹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 이거는 상단이에요. 상단이기 때문에 짠손에는 져요. 첫 번째가 상단, 두 번째가 중단이에요. 근데 이거를 2, 3까지만 해놓는 거예요. 왜냐면 2, 3까지만 플러스 5니까 플러스 5일 때 다시 기원권을 이렇게 깔아주면 됩니다. 근데 그러면 이 2, 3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사실 2, 3 다음에 오른손, 왼손까지 있어요. 근데 이게 막타까지 막혀도 딜캐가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뒷고양이 자세 1, 2, 2를 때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2, 3까지 하고 이득을 챙겨간 다음에 마지막 중요한 순간에 1까지, 막타까지, 여기서 1까지 이렇게 해주면 괜찮아요. 뭐 상단은 그렇게 왼발은 그렇게 필요가 없고 여기서 왼손 같은 경우는 중단이 있습니다. 근데 막히면 딜캐가 없는 대신 중단이죠. 그냥 말 그대로 중단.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뒤 왼손. 그래서 1, 2, 2에서 자세에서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1, 2, 2에서 자세, 한마디로 말하면 이 뒷고양이 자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뒷고양이 자세. 뒤 양발 다음에 이거 여기서 양손, 그리고 여기서 오른발 오른발 나락, 그리고 여기에서 왼발, 여기서 왼손, 뒷고양이 뒤양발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1타만 때리면, 1타만 때렸을 때, 잘 보세요. 1타만 때렸을 때 이 뻥발이 확정이에요. 뻥발이 확정인데, 근데 이거를 만약에 66 왼발에서 일어나려고 그러면 이렇게 원래 확정이죠. 근데 이걸 살짝 늦게 일어나려고 그러면 공중에 뜹니다. 그래서 1타 다음에 나락 1타 다음에 66 왼발을 하시는 것도 좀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뒤로 뛰었을 때 그러면 콤보를 우리를 봐야 되잖아. 이게 뒤로 뛰었는지 정면을 뛰었는지를 모르잖아요. 이걸 때렸을 때 그러면 그나마 제일 좋은 게 이런 식으로 때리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그냥 이거 때리고 뒤양손 오른발 왼발 뒤 왼발 오른발 양손 화조풍을 때리면 그냥 끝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뒷고양 자세, 이거는 앞고양 자세 이렇게 되는 거라고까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리디아의 가장 중요한 기술 있잖아요. 보통 그러니까 신속 정권 찌르기인데 이게 발동이 순수 발동이 13인데 그러면 15프레임으로 나간다고 봐야 돼요. 초속으로 쓰면 15예요. 13이 아니라 초속으로 쓰면 15입니다. 이 자세에서 앞고양이 자세가 돼요. 이 자세에서 앞고양이 자세가 되는데 15죠. 그러면 여기에서 앞고양이 자세에서 오른손은 중단 플러스 5 플러스 4 막히고 딜캐가 없어요. 이거는 상단 앞고양이 자세에서 왼손은 상단이지만 플러스 4예요. 플러스 4를 가져가요. 이걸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세요. 상단이지만 뒤로 밀려나면서 플러스 4. 여기서 오른발은 찍으면서 발동은 느리지만 플러스 8. 왼발은 호밍기 마이너스 2 이렇게 가는데 66 오른손 보통 이제 저는 신찌라고 좀 부르거든요. 이게 신속 정권 찌르기여서 이게 신찌라고 불리고 이게 달려간 상태에서 왼손이 고속 정권 찌르기 고찌라고 불리는데 이걸 보시는 기술에서 신찌에서 무조건 맞게 되면 플러스 15예요. 근데 이게 막히면 어떻게 되냐? 막히면 마이너스 2예요. 물론 시계횡신을 거의 못 따라가요. 그래서 보통 리디아랑 상대하면 시계횡신 이렇게 가드를 하는 건데 초보자분들은 사실 의미는 없어요. 그렇게까지 못 도니까. 그러니까 신찌가 나왔을 때 마이너스 2예요. 이게 신속 정권 찌르기 마이너스 2여서 여기서 원투라든가 여기서 하이킥이라든가 여기서 백대시를 피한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맞게 되면 앞고양이 자세로 무조건 파생이 됩니다. 플러스 5를 챙겨서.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오른손을 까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 이 오른손이 막히면 딜캐가 없어요. 막히면 딜캐가 없는데 카운터시, 이 기술이 카운터시가 중요해요. 이 기술이 카운터시 이게 콤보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66 오른손을 마치고 무조건 오른손을 무조건 까는 게 좋아요. 무조건 오른손을 깔면서 상대가 못 깨기게 만들어야 돼요. 못 찌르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서 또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이걸 깔아놓고 이걸 찍는 거예요. 오른발을. 이 오른발을 쓰면 고속 <clears throat> 신지에서 오른발 쓰면 이게 플러스 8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로 갈 수가 있어요. 자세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른손이나 오른발을 깔아놨을 때 상대가 발악을 안 한다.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앞고양이 자세에서 두 번째 자세를 가는 거예요. 사실 이 자세가 가장 좋은 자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리디아는 무조건 그 두 번째 자세로 앞으로 두 번째 자세로 갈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해요. 이 두 번째 앞으로 가는 자세가 엄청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66 오른손이 굉장히 좋은 기술이고, 거기에 이제 1 오른손. 보통 이제 이게 원래 정식 명칭은 사양이라는 기술인데, 제가 해설할 때 이걸 사양이라고 부를 수는 없잖아요. 시청자분들이 이 기술이 사양이라고 하면 뭐지 이럴 텐데 아마 영각이라고 부를 것 같아요. 영각. 이게 정식 명칭은 사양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1 오른손 양방향 횡을 잡으면서 발동이 18이에요. 엄청나게 빠르고, 그 다음에 나락, 그림자 꿰매기, 그림자 꿰매기 1 왼발 양손. 이게 나락인데 1 왼발 양손, 그림자 꿰매기인데 그냥 나락이라고 불리는 기술이에요. 이게 발동이 16이어서 엄청나게 빨라요. 그리고 보통 시계 횡신을 못 잡습니다. 시계 횡신을 못 잡아요. 그리고 이 왼손도 굉장히 좋은 기술이에요. 기와. 왜냐, 이 기술이 왜 좋냐, 이 왼손이. 이 기술이 왜 좋냐, 막혔을 때 플러스 2를 가져가요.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죠. 그리고 이 캐릭터 왼어퍼 2도 좋습니다. 왼어퍼 2. 왼어퍼 2가 있고 왼어퍼 3가 있어요. 근데 얘는 왼어퍼 2가 맞게 되면 플러스 8을 가져가요. 왼어퍼 2가. 왼어퍼 2. 굉장히 좋은 기술이죠. 왼어퍼는 당연히 좋은데 왼어퍼 2. 대신 얘는 왼어퍼가 막혔을 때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왜냐? 후속타가 있기 때문에. 맞췄을 땐 플러스 8이에요. <clears throat> 보셨죠? 원투는 뭐 당연한 기술인데 그런 기술 중에 가장 중요한 기술. 그리고 고치도 되게 중요해요. 고치. 플러스 7입니다. 이게. 이거 가드하고 이거 하면 무조건 강제 가드라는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고치 다음에 신치를 쓰면 무조건 강제 가드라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어렵다. 고치 다음에 어렵다. 그러면 어퍼 하시면 돼요. 어퍼 해도 돼요. 왜냐면 다 이기니까 15프레임이니까. 그냥 자동으로 15프레임이 나가버리니까. 그래서 고치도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 <clears throat> 일단 가장 중요한 기술을 좀 말씀드렸어요. 뭐 자세 빼고 기본적으로 뭐 나락도 중요하고 그런 건데 가장 중요한 기술 5개를 일단 말씀을. 이게 여러분들 마치고 오른발이 이게 플러스 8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플러스 8이에요. 플러스 8인데 여기서 나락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개겨볼게요. 짠손을 개겨볼게요. 이게 될까? 이기는 거 보이세요? 발동이 16이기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찍고 나락해도 강제가 돼요. 근데 사실 이거는 찍히게 되면, 어차피 찍히게 되면 여기서 후속타를 때리게 되면 되고, 만약에 막히면 플러스 8에서 나락을 이렇게 개겨 드셔요. 근데 여기서 backdash를 한다. 이렇게 보이세요? backdash로도 거의 못 피한다고 봐야 돼요. 물론 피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긴 한데 backdash로 못 피해요. 이게 근접이어서 이렇게. backdash 자체가 좀 어려워요. 여기서 backdash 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저도 잘 못하죠 지금. 으아우 씨부자 이렇게 된다고. 오, 아까 되긴 했는데 잘 안 되죠. 진짜 목숨 걸고 쓰고 싶다 그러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플러스 8이기 때문에 여기서 컷킥을 해주는 거예요. 컷킥을 하면 모든 발악을 다 씹어요.
모든 발악을 씹어요. 컷킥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좀 쉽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일부러 쉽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전반적인 설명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나락 후 상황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사실 이거 부분을 연구를 좀 많이 한 것보다 첫째 날에 제일 힘들었던 게 이 부분이에요. 과연 시청자분들이 나락을 마치고 나서 이렇게 공격을 하다가 카운터가 날 텐데 이걸 어떻게 하면 기상하단킥 카운터 나죠? 중단킥을 해볼게요. 이걸 어떻게 하면 되지? 막 이 생각을 했어요, 제가. 왜냐면 나락 다음에 내가 공격을 하면 마이너스가 심해서 무조건 다시 지거든요. 근데 여기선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단은 기상킥이랑 스프링킥까지 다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제일 좋은 건 사실 짠손이에요. 이거를 제가 같이 연구를 하면서 첫째 날에 여기서 짠손이 있어요. 짠손 하면 모든 발악을 다 씹어요. 근데 여기서 짠손 다음에 레버를 앞으로 밀어주면 선자세가 나갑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에 사실 이거에서 연구를 좀 더 많이 했어요. 나락 마치고 내가 무조건 이기는 기술, 상대가 질렀을 때 무조건 이기는 기술은 사실 여기서 견제킥이 아니라, 그럼 여기서 짠손 다음에 레버를 앞으로 밀어주면 선자세가 나갑니다. 선자세가 나가면 여기서 어퍼를 3 오른손 기원권을 해주면 모든 발악을 다 씹겠죠. 플러스 6이니까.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하면 또 나락도 해줄 수도 있고 이렇게. 너 이거 나락 맞고 짠손 맞았어. 그러면 하고 레버 앞으로 밀고 기원권 깔아놓다가 레버 앞으로 민 다음에 여기서 나락까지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아니면 더 자신 있다, 강제 이지를 걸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마치고 컷킥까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하나가 있고 하나가 더 있어. 뭐냐? 하나가 더 있어요. 일양발이 있어요. 일양발. 일양발은 대신 하단 패링 있죠. 야, 만약에 기상 하단킥 하면 이겨요. 마치고 66 양손까지 확정이면서 데미지가 엄청 센데 엄청 셉니다. 이것까지 확정이에요. 사실 제가 지금 못하는 건데 67 달죠. 물론 레이지까지 있어서 61이 답니다. 사실은 이게 레이지를 빼면 데미지가 61 달죠. 61 다는데 이게 근데 만약에 여기서 기상 중단킥은 지지만 여기서 가만히 있는다. 가만히 있으면 맞죠? 맞죠? <clears throat> 근데 요번에는 옆으로 굴러볼게요. 옆으로 굴러도 맞아요. 맞는데 대신 여기서 파에는 뭐냐? <clears throat> 사실 여기서 앞구르기라면 안 맞아요. <laughs> 이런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락 마치고 상황까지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그리고 이제 좀 콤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컷킥 콤보부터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형님들. 컷킥 콤보는 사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기본적인 콤보는 사실 이거예요. 컷킥을 마치고 자세를 잡아요. 뒷고양이 자세를 잡습니다. 컷킥 마치면. 근데 여기서 앞으로 한 번 더 해주면 두 번째 자세로 넘어가요. 여기서 오른손을 눌러주면 양포가 나갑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띄운 상태에서 투잽을 하고 화조풍어를 때리면 돼요.
하고 투잽 때리고 뒤 왼발 오른발 양손 화조풍월을 때리면 되는데, 이 막타 화조풍월을 장풍을 하면서 양손을 하면 저스트 입력으로 어쨌든 장풍을 하면 데미지가 1이 더 세요. 원래 59 달았죠? 60 답니다. 데미지 1이 더 많이 달아요. 그래서 보시면 화조풍월 자체가, 화조 자체가 데미지가 나쁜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때리면 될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어요. 만약에 정면이다 그러면 원투 때리고 똑같이 쓰면 돼요. 화조를 똑같이 쓰면 돼요. 근데 이것도 뭐 one, one 이렇게 해서 때릴 수 있는데, 이것도 근데 좀 솔직히 쉽지가 않아. 그래서 투잽 때리고 하라는 거예요. 투잽을 이렇게 하면 시계를 좀 틀어줘도 들어가요. 여기서 또 패턴이 있어요. 뭐냐, 똑같아요. 이것도 일신백림 패턴인데 이렇게 해서 똑같이 패턴을 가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컷킥을 하고 이런 식으로 패턴을 가는 방법이 있어요. 사실 이렇게 하고 때려주고 다시 하고 따라가는 건데 생각보다 좋아요. 초보자분들이 하면. 하고 때려주고 다시 컷킥한 다음에 앞으로 두 번 가서 하단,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만약에 상대방이 기상 중단킥을 해볼게요. 할게요. 이기죠? 이기죠? 이번에 하단 해볼게요. 기술이 나갔습니다. 이깁니다. 하단하면 뒤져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카운터였기 때문에 하단하면 죽어요. 콤보에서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가고 여기서 또 돼요. 이게 이런 식으로 콤보가 죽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낙법 셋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고 다시 컷킥하고 여기서 앞으로 가서 오른손을 하냐, 오른손은 안전한 선택. 막히면 딜캐가 없고 쫓아가고, 여기서 오른발은 개기게 되면 카운터식 콤보고, 낙법을 안 쳤을 때도 확정이고, 어차피 낙법 안 치면 여기서 미설정을 둘 다 해볼게요. 제가 미설정 이렇게 하고 다시 컷킥한 다음에 오른손 때려주면 확정. 그냥 누워있으면 확정이에요. 어쨌든 누워있으면 그냥 다 확정이에요. 근데 낙법치고 일어나면 중단이나 하단이나 이지선다를 당한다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스프링킥까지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콤보로 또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화조로 막타를 때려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하면 되지 않냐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또 하면 되지 않냐. 또 하면 돼요. 사실 또 하면 되는데, 그 다음에 이 거리가 멀어져서 이게 안 돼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스프링 낙법을 치면 어떻게 되냐, 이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안 한다. 아무것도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뒤져요. 이렇게 해서 다시 때리면 돼요. <laughs> 이렇게 하고 두 번째 됐을 때 만약에 아무것도 안 한다. 바로 앞에서 멈추면 기상포 마치고 콤보로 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때리는 방법이 있어요 사실. 근데 이렇게까지 초보자분들이 못 때린단 말이에요. 초보자분들은 어려워. 이렇게 때리기 command 자체가 어려워서. 그러면 초보자분들은 어떤 식으로 때려야 되면 사양손으로 시작해서 콤보를 좀 간단하게 사양손, 뒤 오른손 왼발, 오른발 왼발 이걸로 좀 통일해 주시는 게 그나마 좀 쉬워요. 마지막 화조도 이거 장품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양손으로 하세요. 그래도 무방하긴 해요. 데미지 1차이지만. 그러니까 콤보를 사양손, 뒤 오른손 왼발, 오른발 왼발 한 다음에 뒤 왼발 오른발 양손 화조로 이렇게 마무리하면 돼요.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죠. 당연히 데미지 차이가 나요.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때려도 어느 정도 때릴 수는 있어서 만약에 본인이 손이 된다 그러면 사실은 그래서 D양발 앞으로 오른손에서 이거 때려주고 이렇게 해서 오른발 왼발로 해서 이렇게 때려주면 되는데 백화요란으로 때려주면 되는데 이거 이렇게 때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데미지를 포기하더라도 초보자분들은 그냥 4양손 4오른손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본인이 조금 더 괜찮다 그러면 4양발 다음에 앞으로 해서 오른손 때려주고 이렇게 때리면 데미지가 조금 더 올라가긴 해요. 이렇게 그러면 75 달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콤보가 사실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발생이 되냐면 기상어퍼도 똑같이 돼요. 기상어퍼 이런 식으로 똑같이 되죠? 66 똑같이 오른발 왼발. 자신 있으면 여기서 백화요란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신 있으면 백화요란으로 마무리하는 거고 항상 사양손 하고 가젤이라는 기술이죠 보통. 이런 식으로 가젤 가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가 진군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이게 2타를 살짝 늦게 써주면 이 저스트로 나가는데 이게 후속타가 2타가 상단이긴 한데 생각보다 앉아서 띄우기가 어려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15인데 저스트 지금 punish 안 뜬 거 보이세요? 살짝 늦게 하면 안 돼요. 생각보다 후딜이 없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빨리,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엄청 빨리 한 건데 보이세요? 빨리 한 건데 후딜이 진짜 걷어들이는 게 엄청 빨라요. 안 되죠. 초보자분들은 거의 못한다고 보셔야 돼요. 안 맞아요. 이게 막히면 플러스 2예요, 여러분들. 이게 막히면 플러스 2여서 원투로 계속 압박해줄 수 있어요. 원투투랑 플러스 2예요, 이게. 그래서 이걸로 개날먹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이걸로 계속 쓰다가 원투 막 이런 식으로 하다가 원투투. 아니면 자신 있다 그러면 여기서 나락. 상대가 못 깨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상대가 짠소리 한다면 컷킥 이런 식으로 가주는 거예요. 완전 개날먹이기 때문에 이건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인 전반적인 거는 다 거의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벽콤을 살짝 말씀을 드릴게요. 벽콤 이제 사실 얘는 이렇게 때렸을 때 아벤발이 이게 벽광기거든요. 이게 벽광기인데 막히고 딜캐가 없어요. 아벤발이. 그리고 여기서 보면 나락이랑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아벤발. 근데 이거를 아벤발을 맞으면 벽콤을 그냥 신사단으로 때려도 되긴 해요. 근데 40달죠? 그러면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화조를 바닥으로 넣는 방법도 있어요. 화조를 바닥으로 넣어서 살짝 delay 줘서 이렇게 48 다는 게 있고, 아니면 여기서 <clears throat> 백화요란을 바닥으로 넣는 방법이 있어요. 50달죠? 아니면 이것도 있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지, 강제 이지를 거는 방법도 있어요. 66 오른손, 여기서 강제 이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일 무난한 거는 사실 그냥 백화요란을 하는 게 제일 무난해요. 그냥 막타도 장품하지 마시고 어려우면 막타 양손을 살짝 늦게 눌러서 때리면 돼요. 그냥 이게 간단하면서 쉬운 것 중에 하나. 사양손 만약에 좀 거리가 가깝다 그러면 사양손을 이렇게 해서 퍼올리는 방법이 있고, 좀 거리가 멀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앞으로 오른발 왼발, 앞 백대시하고 앞으로 오른발 왼발 2타 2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겠죠. 하는 방식은 거리가 멀다 그러면 이렇게 때려주는 거고, 다시 한번 막타 화조로 때려주면 됩니다. 거리가 멀면 앞으로 오른발 왼발, 거리가 짧다 조금 약간 애매하다 그러면 백대시 한번 해주고 사양손으로 때려주면서 가젤로 해서 콤보를 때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벽양잡 같은 경우에 뭐 때린 다음에 그냥 콤보 때리면 되죠. 똑같이. 네. 한 다음에 two jab 다음에 저 사실 그거 봤어요. two jab 때리고 그냥 화조를 delay 없이 쓰면 벽양잡 다음에 이게 들어가요. 아, 이거를 설명드리는 게 낫겠구나. 이렇게 벽에서 양잡이 됐다 그러면 two jab을 때리고 화조를 쓰는 게 제일 무난하긴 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화조. 몇 가지 설명드리면 되겠네요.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형님. 그래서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위주로 해서 게임을 해볼게요. 한 실전 3명 정도만, 3판 정도만 하고 마무리할게요.